풍요로운 오십 년대, 폭발적인 소비문화. 전쟁 이후로 미국은 부쩍 중산층이 늘어난다. 전시 채권과 퇴직군인에 대한 연금으로 미국인들의 소득이 크게 늘어났기 때문이다. 그리고 그런 시류에 맞춰 산업계에서는 T형 자동차와 같은 포드식 대량 생산의 획일화된 제품에서 벗어나 소비자들의 기호에 맞춘 차별화된 제품으로 그들을 유혹하고 있었다. 중형차, 소형차, 세단, 오픈카, 집차, 빨간색, 파란색, 흰색, 검색 등등 한층 다양해진 기능과 디자인으로 소비자들을 유혹했다는. 여기에 신용카드가 새로운 지불수단으로, 할부 판매가 새로운 판매 기법으로 등장하며 더욱더 소비를 부추기고 있었다. 당장 돈이 부족해도 물건을 구입할 수 있었음. 물론 할부 판매는 그전부터 있긴 했지만. 그리고 티비, 스테레오, 식기세척기, 식기건조기 따위의 가전제품들이 새롭게 소비자들을 유혹하고 있었다. 당시 우리나라는 자, 라디오를 가진 가구도 전체의 오 퍼센트가 안 됐는데 미국은 벌써. 특히 텔레비전의 대중화로 광고계는 더욱 노골적으로 시청자들을 유인할 수 있었기 때문에 대중적인 유행은 그 어느 때보다 빠르게 확산되고 있었다. 예를 들어 오십 년대 말에 훌라후프가 인기를 끌자 곧 국민적인 놀이로 확산되었는데, 유행의 이러한 속도는 예전에는 좀처럼 보기 힘든 광경이었다. 텔레비전 속 월트 디즈니 만화의 인기로 시중에서는 미키마우스가 그려진 시계와 모자가 불티나게 팔려나가고 있었고, 이런 인기에 편승해서 엘에이 부근에는 디즈니랜드가 만들어진다. 맥도널 햄버거 또한 이런 유행의 속도에 편승해서 빠르게 미국 전역을 휩쓸고 있었다. 빠른 서비스와 저렴한 가격, 맛 좋은 음식, 그리고 맛의 일관성으로 일리노이주에서 선풍적 인기를 끌던 맥도날은 텔레비전 광고 등을 통해 빠르게 전국적인 메이커로 성장할 수 있었다. 한적한 교외 생활. 이 차 대전이 끝나자 집으로 돌아온 군인들은 가정의 소중함을 느끼게 됐고 보다 조용하고 안락한 곳에서 생활하고 싶었다. 때문에 이 시기 결혼이 늘어나게 됐고 비례적으로 주택 수요도 늘어났다. 당시 미국에서는 주택을 마치 공장에서 찍어낸 듯한 대량 생산 방식이 도입되었다.
이런 주택들은 설계비가 절약되었고 대부분 땅값이 저렴한 교외에 지어졌기 때문에 한적한 곳에서 살고 싶은 퇴역 군인들의 수요와도 잘 맞았다. 무엇보다도 주택의 값은 고작 일만 달러 안팎이었다. 오늘날로 환산하면 약 십만 달러, 일억 원 정도 수준. 때문에 교외로 빠지는 인구가 급증했고 이런 현상은 유행처럼 번져 천구백육십 년경에는 미국 전체 인구의 무려 삼분의 일이 교외 지역에 살게 되었다. 어? 어디가 우리 집이더라? 다 똑같아서. 그렇게 사람들이 교외로 빠지자 즉각적으로 호황을 누렸던 곳은 단연 자동차 업계였다. 전쟁 이전까지 한 가구당 차량 한 대꼴이었던 미국은 이제는 평균 두 대가 필요했다. 남편이 출근한 사이 부인도 마켓에 다녀오기 위해 차가 필요했기 때문이다. 때문에 도로에는 더욱더 자동차로 넘쳐났고 자동차를 이용하는 인구가 많이 늘어나자 드라이브인 극장과 식당이 생겨났다. 하지만 이런 혜택에서 흑인들은 배제될 수밖에 없었다. 교외의 백인들은 흑인과 섞여 사는 것을 극도로 꺼렸기 때문이다. 어떤 이들은 아예 흑인이 싫어서 교외로 탈출하기도 했다. 시내는 흑인이 많이 사니까. 때문에 도시 중심가에서는 오히려 흑인들이 몰려 살기 시작했고 그런 곳은 공공투자가 취약했기 때문에 쉽게 슬럼화되었다. 뉴욕의 할렘 스트리트가 대표적이다.